내 이름은 티키. 옛날 중국의 작은 마을에 귀여운 남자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그때 중국에서는 이름을 길게 지어야 건강하고 오래오래 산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아이의 이름을 아주 길게 지었어요. 바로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였어요. 그런데 이름이 너무 길어서 밥 먹으라고 부를 때도 예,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야, 밥 먹어라. 친구가 놀자고 부를 때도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야, 놀자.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는 옆집 친구 짱하고 놀러 가게 되었어요. 예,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야. 위험한 곳에는 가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돌아와야 한다. 네, 엄마, 걱정 마세요. 두 아이가 신나게 썰매를 타면서 재미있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얼음이 깨지면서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가 물에 빠진 거예요. 짱! 살려줘! 살려줘! 빨리! 어우, 살려줘! 어, 어, 잠깐만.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 내가 너희 엄마 불러올게. 짱은 있는 힘을 다해 달려갔지요. 아줌마! 아줌마! 아니, 짱! 우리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는 어디 있고 왜 너만 오니? 아줌마, 큰일 났어요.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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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그 다음이 뭐, 뭐더라? 짱은 너무 급히 달려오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 긴 이름을 다 외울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그 긴 이름을 천천히 생각해내며 말했어요. 아줌마, 티키, 티키, 템보, 노, 노, 노사템보, 어, 체, 체리, 바리, 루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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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 펜보가 지금 시냇물에 빠져서요. 빨리 가서 구해주세요. 뭐? 뭐라고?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 엄마는 깜짝 놀라 소리치며 아빠한테 달려갔어요. 아빠는 낮잠을 주무시고 계셨어요. 여보, 큰일 났어요. 어서 일어나세요. 우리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가 시냇물에 빠졌대요. 어? 뭐라고? 토끼가 어떻게 되었다고? 아니, 우리 아들 티키티키 템보, 노사템보, 체리바리, 루치피, 페리펜보가 시냇물에 빠졌대요. 엄마 아빠는 그제서야 시냇물로 달려가 차가운 물속에서 덜덜덜 떨고 있는 아들을 구해왔어요. 여보, 우리 그 길고 어려운 이름 대신 귀여운 이름을 지으면 어떨까요? 그래요. 오늘도 그 긴 이름 때문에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지. 엄마 아빠는 아들의 이름을 그 긴 이름 대신 아주 귀엽고 짧은 티키라는 이름으로 지어 주었대요.